하늘엔 영광을, 땅엔 평화가 내리는 날. 크리스마스는 그 기쁨을 서로 나누는 날이다. 물론 이곳 시나몬 시티에도. 그러나 언제나 장애물은 있었으니.
아, 역시 모자라.
짐 선배가 그런 말 하시면 안 되죠.
매년 고생이구나, 풀.
부양가족 일 인, 삼 킬로미터 이내 친인척 다수, 직계가족만 칠 인.
말도 마세요. 삼 년째 얼굴도 못 봤는데 악착같이 선물을 붙여야 해요.
힘내. 나도 이번 크리스마스는 힘들 거야.
이번?
작년 크리스마스를 꽤나 망쳤었거든.
작년.
멀쩡한데요.
다시 봐봐.
다시 본 작년. 종이트리, 몽땅 양초, 좀, 깡통.
아, 아,
주부 구단의 마법이었군요.
기쁘지 않아?
어떻게 보상하시게요?
그래서 이번엔 크리스마스 빌리지에 데려가려고.
잠깐, 거긴...
크리스마스 빌리지 초호화 크루즈 일 박 천이백 달러.
간극이 너무 크잖아요, 이 양반아! 지름신 파산러!
<laughs>
너무 과한 선물인 거 알죠?
나도 알아. 하지만 크리스마스잖아.
발볼출.
Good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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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 좋네, 폴. Good morning.
삭막하네. 크리스마스 장식은요?
네가 하면 되겠다. 당첨.
예이!
에? 일찍 오셨네요, 짐 작가님.
제가 길 안내함.
일해라, 폴. 어서 가.
쳇!
과연 작가님이십니다. 칼마감 고퀄리. 수고하셨습니다. 곧 잔금 입금해드릴게요.
저, 한 가지 더 부탁드릴게.
그런 사정이 계셨군요.
네. 혹시 남은 일감이 좀 더 있을까요?
평소라면 문제없지만 좀 곤란하게 됐네요.
역시 크리스마스. 일이 없나 보군요.
그렇다기보다는 보수가 좋긴 한데 이 주 안에 사백 페이지를 해야 해요. 작가님, 파이팅!
지금이라도 포기할까?
짐?
델마!
아빠 왔다!
<laughs> 아, 그리고 일감을 들고 왔군. 마감 지난 거 아니었어요?
어, 그렇게 됐어.
아빠, 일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건강도 한계가 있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시잖아요.
맙소사, 우리 딸은 누굴 닮아 이렇게 똑똑하지? 오케이.
지켜보죠.
어, 자, 힘내볼까? 완성했다.
아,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이렇게 고생을 하시다니. 에, 아빠, 일어나세요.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휴, 뭐, 시도는 했음. 어휴, 이제 남은 방법은 하나뿐이군. 방법 하나뿐, by 델마. 스텝 원. 준비물, 커피포트, 원두. 스텝 투. 스위치를 킨다. 스텝 쓰리. 원두 개봉. 스텝 포. 원두를 넣습니다. 스텝 파이브. 톡톡. 스텝 식스. 좀 더 넣습니다. 스텝 세븐. 기다려요. 스텝 에잇. 특제 커피 완성! 스텝 나인. 지각한 아빠에게 투여합니다.
여기 완성입니다.
해내셨군요, 작가님. 정말 해내다니. 대단하세요. 바로 입금시켜드릴게요.
그럼 이제
네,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 폴.
그래도 이제 크리스마스 빌리지 티켓을 살 수 있잖아요.
잠깐! 크리스마스 빌리지라면?
고객님의 성원에 힘입어 품절이에요.
저 뭐라 말해야 할지.
그, 그... 힘내세요.
폴, 먼저 갈게.
어디 가시게요?
집에 가야지.
아, 미안해.
잘 먹었습니다.
괜찮았니?
맛있어요.
좋아. 그럼 이제 선물 줄 시간이네. 메리 크리스마스, 델마.
<laughs> 감사합니다, 아빠. 에, 이게 뭐지? 어, 아빠, 이건?
미안. 원하던 선물이 아니라 섭섭하지?
그런 게 아니라 이건 너무 과한 선물이에요.
하지만 크리스마스 빌리지도 아닌걸.
크리스마스 빌리지? 그게 여기서 왜? 잠깐. 설마 이 주 내내 그 고생한 게 그거 사려고 그런 거예요? 아, 맙소사. 농담 한번 했다가.
아, 별로 안 힘들었어? 괜찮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요. 맨날 밤새고 힘든 거 다 봤는데.
델마, 미안.
아빠, 전 사과를 듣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냥...
델마.
어?
어?
불꽃놀이?
불꽃놀이? 걱정시켜서 미안하다, 델마.
저도요. 예, 그럼 제 선물도 받으셔야죠?
고맙다. 어디 뭔가 볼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